서울 동대문구의 한 LPG 충전소. 지은 지 삼십삼 년이 넘은 노후화된 시설입니다. 지난 오월 개인 택시 조합이 이 충전소를 인수하게 되면서 하루에 오가는 택시는 천 대가 넘습니다. 주민들은 가스 폭발 위험성이 높다며 육 년째 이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
가스 폭발하는 거 현장을 보면요, 아주 무참해요. 어, 어떤 예고가 된 게 아니라서 이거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항상 시한폭탄을 안고 있는 그런, 그런 그 불안감을 항상 갖고 있는 거죠.
한국가스안전공사가 제시한 논문에 따르면 가스가 폭발했을 때 안전거리는 이백육십 미터로 계산됐으며 유리창이 파손되지 않는 안전거리는 천이백 미터 이상 떨어져야 한다고 명시돼 있습니다. 하지만 LPG 충전소를 중심으로 아파트와 빌라가 가득합니다. 보시는 것처럼 LPG 충전소와 인근 주택과의 거리는 불과 십 미터도 되지 않습니다. 지하 저장 탱크 외에 사용되는 지상 탱크로리의 위험성도 지적됩니다. 지난 구십팔 년 구십여 명의 사상자를 냈던 부천 LPG 충전소 폭발 사고도 탱크로리에서 가스가 새면서 발생했습니다. 현재 동대문 LPG 충전소에는 십 톤 규모의 지하 저장 탱크 외 십오 톤 탱크로리 두 대를 운영하고 있는 상황.
지금까지 가스 폭발의 가장 주 요인이었고 가장 위험한 어떤 그 결과물들을 가스 탱크로리가 만들어 왔거든요. 그래서.
하지만 충전소 측은 탱크로리가 위험하지 않다고 주장합니다.
탱크로리가 있으면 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? 가스 뭐. 그러면 이 가스하고 다 뒤에 통이 달려 있는데 자동차도 가스 통과 절차 통이랑 마찬가지죠.
이처럼 주택가에 들어서 있는 LPG 충전소는 서울에만 사십 개. 인근 주민들은 하루빨리 충전소 이전을 촉구하고 있습니다. tbs 홍희정입니다.